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 LG 휘센 에어컨 FNQ183SASL 전원 먹통수리입니다. 메인보드가 고장이 났었죠. 메인보드가 고장이 났었고 부속들이 소손이 된 상태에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교체가 다 된 상태에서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한번 터치로 한번 눌러볼까요? 자, 터치로 한번 눌렀습니다. 조금 있으면 문이 열리고 BLDC 모타, 블루 모타가 돌죠. 자, 돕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LCD가 이제 전력 소모를 하기 위해서 한 5초 안에 꺼짐이 있고, 이 불이 너무 밝으니까 꺼집니다. 이렇게 꺼진 기능이 있어요. 절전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예를 들어서 뭐 터치를 한다든가 리모컨을 한번 살짝만 건드리면 바로 현재에 이렇게 설정된 것이 바로 보입니다. 이렇게 리모컨도 잘 먹고요. 또 이렇게 내리고 요걸로도 올리고 내리고 잘 됩니다. 잘 돌아가고 있고, 자, 오실로스코프 파형으로 한번 찍어 봤을 때 어느 정도 작동이 되나 이건 자, 이렇게 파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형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죠. 수리가 잘 됐다는 얘기죠. 파형이 아주 고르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LG 휘센 에어컨 뭐 예를 들어서 작동이 안 된다든가 부품이 없어서 수리가 안 된다든가 부품 단종되고 오래되어서 수리가 안 됐을 때에는 에어컨을 폐기하지 마시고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시면 이와 같이 수리하고 해서 성능검사 수리해서 한번 꺼보겠습니다. 한번 꺼보겠습니다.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껐다가 자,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버리지 마시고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셔가지고 수리를 완벽하게 해서 또 한참 또 사용하다가 나중에 이제 뭐 이사 갈 때라든가 그런 때 이제 누구 아는 사람 주고 가시기 바랍니다. 완벽하게 수리를 했기 때문에 뭐 잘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못 고치는 LG 에어컨 기판 수리, 2in1 에어컨 기판 수리를 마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에어컨 전문 수리, 실외기 냉난방기 인버터 보드, 실외기 기판이 고장이 났다든가 그럴 때에도.